세계는 변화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의 흐름에 맞춰 미래 교육의 패러다임을 반영한 도전과 꿈이 현실화되는 곳. 여기는 용문고등학교입니다. 배우자, 참되자, 이기자. 용문은 변화와 도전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미래를 형상화하는 학교라는 비전 아래 미래 사회 변화에 초점을 맞추어 꿈을 향한 도전으로 의미 있는 성장을 하는 학교. 실천적 나눔을 통해 서로 함께 가는 학교. 자발적 배움을 통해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 학교. 구성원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꿈꾸고 있습니다. 미래를 형상화하는 꿈이 있는 학교. 용문고등학교는 미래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미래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래 교육의 핵심인 AI와 관련한 인공지능 기초와 수학을 교육과정에 편성하였으며, 융합과학탐구, 프로그래밍, public speaking과 프리젠테이션 등을 신규로 편성하여 다양한 경험을 통해 학생들이 미래 사회 주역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또 공유 캠퍼스 사업 참여를 통해 이웃 학교와 교육과정을 공유하면서 지식의 다양화를 추구하고 있으며, 융합공학 교과 특성화 학교 운영을 통해 융합교육 활성화를 위한 환경 조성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용문고등학교는 저희에게 필요한 프로그램과 좋은 시설이 있는 학교입니다.
용문고등학교는 좋은 친구들, 좋은 선생님, 그리고 학교 자체에서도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는 학교입니다.
미래를 꿈꾸는 학교, 용문고등학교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변화, 도전, 협력, 행복, 건강. 용문고등학교는 5대 핵심 가치를 실현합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희망이 넘치는 학교. 용문고등학교는 어제와 오늘이 다르고 그러기에 내일이 더 기대되는 학교입니다.
미래 교육의 패러다임이 반영된 학습 공간. 용문고등학교는 교육과정에서 제시하는 다양한 주제 학습이 가능한 교육 환경뿐만 아니라 다목적 활동 공간, 퍼포먼스 공간 등의 다양한 교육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인문 분야와 실험 실습 분야 등 서로 다른 학문이 융합할 수 있는 다양한 융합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반의 첨단 스마트 학습 환경. 용문고등학교는 학생 중심의 개별화 교육과 ICT 활용 정보화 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한 스마트 학습 환경을 완벽하게 조성하였습니다. 용문고등학교는 다양한 학습이 서로 연계되어야 한다는 융합교육을 핵심 교육 역량으로 삼고 있습니다. 놀라운 성장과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곳. 미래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를 길러내는 요람. 이제 용문고등학교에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맡겨보십시오.
용문고등학교는 미래를 형상화하는 꿈이 있는 학교라는 비전을 실현하기 위하여 구성원 모두가 한마음으로 노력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변화, 도전, 협력, 행복, 건강이라는 5가지 핵심 가치의 구현을 통해 미래를 향한 도전으로 매일매일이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꿈을 용문고등학교에서 이루어내시기 바랍니다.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로봇 기술, 빅데이터 등으로 대표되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용문고등학교가 배출한 인재들이 앞으로 미래 사회의 변화를 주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눈은 미래로, 가슴은 세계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꿈을 용문에서 펼치십시오.